아, 쉣. 네, 팀장님. 퇴근했는데 전화를 주셨네요. 아, 삼다수 아이디어 왜 안 주고 갔냐고요? 아하하, 인사이트가 필요해서. 제가 마치 위키드를 딱 봤는데 기깔난 콜라보 아이디어가 생겼거든요. 내일 기대하세요. 내일 봬요. 삼다수 판타지 들어가자. 일단은 오즈의 마법사를 오마주해서 도로시가 서쪽 마녀랑 야차 들어가는 길이 에메랄드 시티의 황금길인 줄 알았는데 어우, 뷰티풀 제주 아일랜드의 올레길이었고, 바닷가에 앉아있던 물의 요정이 도로시에게 요정 언어로
삼다수 한 병으로 오졸라 해를 탑 동네 사람들.
하고 제품컷이 딱 한 카트 들어가주면
카트. 계속해봐.
이제 도로시가 삼다수 한 병 딱 챙겨서 아름다운 올레길을 쭉 갔다 도착한 곳이 바로 애월에 있는 서쪽 마녀 카페인 거죠. 원작 설정에서 마녀가 깨끗한 물을 싫어한다니까 처음엔 천만 서울 시민의 수돗물 아리수로 공격했지만 어우, 워터밤인가요? 좀 더 깨끗한 게 필요해서 코웨이의 3중 필터를 거쳐서 뿌렸더니 아, 딜은 되는데 양이 좀 부족해. 아, 맞다!
아, 맞다.
아, 맞다.
그때 들고 있던 삼다수로 막타를 딱 쳐주니까 너무 깨끗해서 서쪽 마녀가 녹아 죽었다더라. 근데 알고 보니까 도로시의 박보영 캐스팅, 나머지 AI 제주 삼다수로 진행할까요?
나가 이 새.